안녕하십니까. 와인앤모어 행사 추천해준 남자 와추남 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 소문난 와인앤모어 서소문점 임용주 파트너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여름도 됐고 날씨도 덥고 해서 오늘은 실내에서 촬영을 안 하고 야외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드디어 여러분 저의 이 홈그라운드, 저희 와인앤모어 서소문점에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이번 달.
마치 여기 휴양지 같아요, 느낌은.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예, 하와이 아니죠. 서소문점이죠.
네,
그럼 여기 안주인이신 우리 점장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네, 나오세요.
점장님! 점장님!
바바바바바바바.
안녕하세요. 와인앤모어 서소문점 점장 한열이입니다. 저희 서소문점은 시청역 9번 출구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저희가 매장이 정말 넓어요. 매장이 넓은 만큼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7월 행사에도 많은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네네,
그 중에서도 이제 여름 하면은 맥주, 시원한 맥주가 가장 먼저 떠오르죠.
시원한 맥주죠. 네, 네,
맥주 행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우리 여기 맥주 행사 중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양꼬치엔 칭따오.
칭따오. 네.
<laughs>
여기 보시면은 또 특이하게 패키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굉장히 귀여운 200ml 귀여운 전용 잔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패키지로 이번에 또 구성이 되어 있어요.
딱 한 잔 들어가는 사이즈에. 네.
예.
가격이 얼마죠?
너무나 놀라운 가격 8,800원.
8,800원.
네, 200ml 8캔이랑 그리고 전용 잔까지 해서 이거는 뭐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사셔도 좋고 아니면 여름에 이렇게 선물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네. 이게 자주 나오는 패키지가 아니어서 네, 저렴한 가격으로 행사할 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네.
다음은 이제 우리 맥덕 분들을 위한 맥주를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릴게요.
네. 네.
크래프트 맥주의 아주 핫한 브루어리죠.
네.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아주 되게 인기가 많은 브루어리 중 하나라고 하는데 바로 파이어스톤 3종을 지금 7월 와인앤모어 행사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세 가지, 요번에 보면은 퍼 루포닉 디스토션, 그리고 더블 배럴 에일, 그리고 유니언 잭 세 가지를 세 병에 9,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900원에. 네.
네, 맥주를 barrel aging 하는 걸로 되게 유명한 브루어리거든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향과 맛이 되게 풍부한 스타일의 맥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와인앤모어에서 7월에 한번 만나보세요. 세 병에 900원.
9,900원.
<laughs> 이제 다음은 와인앤모어에서 모어를 차지하고 있는 스피릿을 한번 만나볼 건데, 역시 이번에도 되게 그 여름에 어울릴 만한 우리가 스피릿을 행사를 준비를 했어요.
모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콰이페 리치와 엑스레이티드, 네, 두 가지가 지금 행사 중인데요.
엑스레이트. 네.
이 콰이페 리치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 스피릿이고요.
네.
리치 향이 되게 향긋하게 나는 스피릿이라고 해요.
네. 네.
이거를 칵테일로 만들어 먹으면 되게 맛있다 그러는데, 우리 네,
네네. 이게 자파파타라는 칵테일을 만들어 드시면 너무 맛있거든요.
자파파타.
진을 베이스로 하신 다음에 이 콰이페랑 그리고 상큼한 라임 주스 같이 곁들이시면은 아주 무덥고 찝찝한 이 장마철에 이 더운 여름에 아주 최상의 칵테일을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시원하고 달콤하게. 네네네. 요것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요것도 지금 이거 X-rated입니다.
네.
예, X-rated.
X-rated.
요건 또 네덜란드에서 왔다 하시면 요거는 이태리에서 왔어요. 네.
<laughs>
굉장히 보시다시피 이런 트로피칼의 그런 그 향이나 맛이 충분하기 때문에 요거 정말 간단하게 토닉 워터나 탄산수만 섞어 드셔도 정말 집에서도 훌륭한 그런 칵테일처럼 즐기실 수도 있고 있을 것 같아요.
요즘 해외를 못 나가시잖아요.
그렇죠. 힘들죠.
그래도 뭐 이렇게 집에서 칵테일 한잔 해가지고 네, 휴가를 즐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리 만족하면 좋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한번 와인 행사를 한번 둘러볼까요?
네.
네.
이번 달도 정말 저희 많은 와인이 이렇게 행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보시면 되게 다양한 와인들이 있는데 가장 먼저 보실 게 여러 가지 있지만 아무래도 여름에 하면 또 이렇게 시원한 화이트 와인 아니겠습니까?
샤도네이. 특히 플라네타 샤도네이가 맛있기로 되게 유명해요.
진짜 맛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와인 애호가들 사이에서 입소문으로 되게 이제 평이 좋게 나 있는 와인 중에 하나고요.
그렇습니다.
그거 하나랑 그리고 오늘 또 시음해 볼 게 바로 저 레드 와인 하나 또 시음할 거죠.
보시면 플라네타 쉬라.
쉬라. 네.
아까 화이트에는 요 샤도네이가 있었다라고 하면 예, 레드에는 이 플라네타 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따가 우리 시음하면서 반님과 함께
시음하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또 레드 화이트 하나 추천해 드렸으니까 또 스파클링도 하나 또 추천해 드려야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름도 깁니다, 여러분. 생클레어 Vicar's Choice of Blanc de Bubble. 네,
뉴질랜드 하면은 왜 소비뇽 블랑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잖아요.
그렇죠. 말보로 지역의 쇼비뇽 블랑.
그 소비뇽 블랑을 스파클링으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fresh하고 깔끔하고 되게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그리고 문제는 가격이 아주 저렴하죠.
깔끔합니다. 네. 너무 착해요, 가격이.
네.
가격 보시면은 이게 지금 한 병에 25,000원인데 이번 달 행사 아주 통이 또 큽니다.
네.
두 병 하시면 30% 할인이 적용돼서 여러분 병당 17,500원 꼴.
17,500원. 네.
예.
요걸로 더위를, 장마를 날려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려버려.
네, 그래서 이제 플라네타 와인을 한번 시음을 해볼 건데요.
네.
이 플라네타 와이너리 하면은 이제 상당히 유명하기도 하지만 원래 이태리 와인 하면은 우리가 토스카나 지역이나 피에몬테 지역 요런 데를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근데 요 특이하게도 요거 플라네타는 시칠리아 지역에 위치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 시칠리아 지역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벌크 와인, 가성비 좋은 저렴한 와인들을 많이 생산하는 지역이었는데, 플라네타가 90년대 초반 이 플라네타 샤도네이를 출시하면서 시칠리아에서도 이런 프리미엄 와인을, 고퀄리티 와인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게 되었고, 그 뒤로 시칠리아 와인의 역사가 바뀌었다고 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시칠리아 와인을 대표하는 와이너리고 그만큼 품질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와이너리라고 합니다.
네.
그럼 맛을 한번 네, 보면서 또 추가적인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와인만큼은 정말 딱 세 글자, 맛있다.
네. 진짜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고 향도 풍부하고 맛도 있고 바디감 적절하고 산도 적절하고 입안에서 느껴지는 그런 텍스처 같은 것도 적절하고 너무 딱 맛있는 와인이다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와인이 되게 부드럽고 되게 실키한 텍스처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태리 음식 중에 뭐 크림 파스타라든지 우리나라의 튀김류랑도 제가 보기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튀김류. 저는 부침개 막걸리도 좋지만 물론 이제 부침개 플라네타 샤도 요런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네. 아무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와인은 뭐 행사 가격이 4만 원이거든요.
네.
뭐 이태리 와인치고는 조금 비싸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칠리아의 프리미엄 와인입니다. 네, 그 이상의 맛과 향과 그 와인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값어치랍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후회 안 하실 겁니다.
네, 다음에는 이제 플라네타 쉬라를 한번 또 시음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플라네타 쉬라가 또 샤도네이 못지않게 또 유명한 네, 품종이거든요.
네. 유명합니다.
한번 또 이것도 맛을 보면서 한번 추가적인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뭐,
호주 쉬라즈 그리고 프랑스 론 지역 쉬라랑 조금 더 다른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전체적으로 스파이시하고 그런 peppery한 느낌, 그리고 약간 그 full body한 느낌은 되게 비슷한데 그러면서도 되게 섬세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이태리 특유의 산도가 되게 잘 나타나고 있는 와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쉬라가 오히려 되게 full body하고 강하다 보니까 다소 텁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쉬라의 장점은 살리면서 맛은 깔끔하게 잡아주는 그런 되게 이태리 특유의 잘 만들어진 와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깔끔해요. 예. 네.
이거는 약간 그런 토마토 베이스의 파스타라든지 스테이크 같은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네. 뭐 스테이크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음식들과 같이 먹으시면은 아주 조화를 잘 이룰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가격이 행사가가 지금 4만 원이죠.
4만 원이에요, 여러분.
네, 4만 원이에요. 아주 프리미엄 이탈리아 와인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것도 플라네타는 행사를 자주 안 해요.
안 해요.
특히 샤도네이 쉬라는 행사를 잘 안 하는데 요번에 행사하실 때 꼭 한번 드셔보시고 요번에 휴가 가실 때 요것도 한병 챙겨가셔갖고
꼭 같이. 예. 바비큐 꾸면서 이제 요거 한 잔 하시면 이거거든.
딱 마시면은 네, 휴가의 마무리는 플라네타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서소문점에 와서 매장도 둘러보고 행사 와인 추천도 드리고 이렇게 와인 시음까지 해봤는데 앞으로도 와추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네.
와인앤모어 서소문점도 많이 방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와추남은 또 다음 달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 있고요.
네.
네, 즐겁게 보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8월에 만나요.
안녕, 안녕.
제발.